안녕하세요. 주마식법입니다. 오늘 상당히 어려운 장이었는데 어, 매매들 잘 대응하셨는지 어, 모르겠고, 제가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어, 이런 하락장에서 어떤 뭐 수익을 크게 내려고 뭐 몰빵을 한다든가 아, 뭐 이런 식으로 매매를 했다가는 어, 바로 깡통 차고 어, 그럴 수 있습니다. 아, 절대 이런 장에서는 어, 불 속에 뛰어들면은 어, 그냥 타서 죽습니다. 음. 아무튼 장은 수익을 내려면 항상 오전에 수급이 몰릴 때 매매를 하시고, 하락장에서는 오후장에 가급적 보수적으로 대응하시면서 수익이 났더라도 다 까먹습니다. 오후장에는. 어, 상승장에서도 어, 오전에 수익 나도 오후장에 까먹을 수가 있는데, 특히 이런 장에서는 여러분들이 아무리 매매를 잘한다 해도 전문가더라도 어, 오후장에는 손실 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장이 안 좋을 때는 음, 오전장만 음, 개별 뭐 이슈가 있는 종목들의 어, 매매를 하시고 오후장에는 가급적 안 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저번 주에도 뭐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현재 글로벌 지금 원자재 뭐 가격 상승에 따른 뭐 공급난도 있고, 지금 인플레, 특히 인플레 우려가 지금 어, 있기 때문에 어, 지금 글로벌 증시가 지금 상당히 불안정한 모습입니다. 아, 이런 때일수록 어, 현금화 어, 좀 하시면서 수익 나는 대로 어, 단타 하시는 분은 단타가 뭐예요? 수익 나면 파는 겁니다. 아, 그거를 뭐 조금 더 더 먹겠다고 바둥바둥 거리다가는 어, 한 뭐 이, 삼 퍼센트 먹으려다가 뭐 십 퍼센트 이상씩 어, 빠져서 큰 손실로 이어지니까 음, 그때 장이 안 좋을 때는 음, 보수적으로 매매하시면서 현금을 갖고 있으면은 그 사람은 기회가 온 겁니다. 아, 이렇게 투매가 올 때는 음, 기회가 현금 갖고 있는 사람이 승자입니다. 아, 현금을 갖고 있는 분은 어, 언제든지 장이 좋을 때 어, 매매를 하시면은 수익이 바로바로 날 수 있지만, 그냥 물려있고 현금 확보도 안 돼 있고 이런 사람은 어, 장이 뭐 상승 흐름으로 바뀌는 그런 모습이 보여도 어, 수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수익이 나면 익절하고, 어떤 기준을 정한 기준을 이탈을 하면 손절하고, 욕심 부리지 마시고, 어, 아무튼 좀 서두가 길었는데요. 어, 뭐 간밤에 미 증시가 뭐 상승 흐름으로 가서 우리 시장도 뭐 오전에는 상승 출발을 뭐 예상되었지만은 미국 시장도 정강후약으로 빠져서 우리 시장도 그런 모습으로 어, 할 수 있다고 봤습니다. 아무튼 지금 현재 뭐 상승 종목을 보시면 별로 없습니다. 아, 여기에 뭐 스펙주나 이런 거 다 빼면 몇 종목 안 돼요. 상승 종목은, 하락 종목은 뭐 거의 다 하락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프로그램 매물도 어, 이천억 넘게 나왔고, 어, 오전에는 뭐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조금 수급이 들어온 듯 하지만은, 어, 개인들만 순매수 들어왔고, 어, 후반으로 갈수록 외국인들이 어, 순 매도하면서 어, 장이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이 한 삼천억 정도 뭐 많이 판 건 아니지만은 지금 현재 환율이 지금 천백구십 원을 돌파를 했어요. 어, 머지않아 천이백 원도 지금 근접할 지금 그런 상황인데, 아무튼 환율이 오르면은 외국인들은 수급이 안 좋습니다. 잘 참고하시고 항상 거래소나 코스닥 개인들하고 어, 외국인들이나 이런 수급을 잘 보시면서 매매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현재 나스닥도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고, 어, 고객 예탁금은 늘었지만은 신용잔고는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코인이나 이쪽으로 또 자금이 좀 몰려가는 것 같은데, 아무튼 우리 시장 지금 거래대금도 좀 약하고, 어, 거래량도 약간 좀 줄어든 상태입니다. 시간 시간마다 꼭 확인하시면서 매매 꼭 대응하시고, 오늘 코스닥이나 코스피, 어, 상당히 많이 빠졌습니다. 아, 잘 참고하시고 또 오늘 화이팅 잘, 내일 또 화이팅 하셔서 또 수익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간마다 참고하시고 지수를 보시면은 저점 깨고 내려갔죠. 이렇게 저점을 깨면 안 됩니다. 저점 깨고 내려가면 지하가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지금 투매가 나왔기 때문에 원래 투매가 나오는 자리 좀 기다리면은, 음, 매매, 어, 할 수 있는 자리 옵니다. 아, 이런 투매, 어, 현금 갖고 있는 사람은 뭐 전혀 무서울 거 없고, 어, 주식을 많이 보유한 사람들은, 어, 무서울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 뭐 주가가 빠지는데, 어, 무서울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현금을 갖고 있는 분이 승리한 겁니다. 어, 지금 뭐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고동색선 굉장히 중요한 선, 요 선을 지지받고 올라갔다가 그거를 이탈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미 한가름이 났습니다. 코스닥은. 어, 아무튼 이런 상황이고, 그리고 뭐 이평선 보시는 분들도 보시다시피 이평선들이 전부 다 고개가 꺾였습니다. 아, 이런 연유로 인해서 이런 자리에서 뭐 과감하게, 어, 매매를 한다든가 이런 거는 자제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뭐 코스닥 마찬가지만 코스피도 마찬가지예요. 저점 깼죠. 지금 신저가 기록하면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요것도 고독, 고동색선 이탈하고 지금 빠졌어요. 여기를 올라타야 되는데 못 올라탔죠. 그러면서 다 지금 고개들이 꺾였습니다. 그리고 추세를 보면은 육십일 선이 고개가 꺾이면 안 됩니다. 육십일 선 고개가 꺾이는 순간에 주가나 지수나 다, 어, 추세 자체가, 어, 바뀌어버렸기 때문에 그 추세가 돌릴 때까지 시간이 걸립니다. 어, 시간이 걸리고, 저번 주에 우리 시장 큰 변곡점, 수요일 날이나 목요일 날 큰 변곡점이 있는데 거기서, 어, 저점을 깨버렸기 때문에 어, 주가 자체가 어, 지수 자체가 안 좋아질 수 있다고 어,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어, 요게 지금 시월 둘째 주나 어, 셋째 주 초반에 이제 또 다시 변곡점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 변곡에서 상승 흐름이 나타나자면 연말까지 참 곤욕스러운 또 주가 흐름이나 지수 자체가 그렇게 흘러갈 수 있습니다. 다음 주 어, 옵션 만기일도 있고 옵션 만기일 지나서 어, 우리 시장이나 글로벌 어, 어떤 악재라든가 좀 해소가 돼서 어, 주가 흐름이 어, 조금 좋아지고 어, 연말에 좀 두둑한 어, 돈을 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잘 참고하시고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뭐 에스케이 뭐 또 신저가 깨고 지금 내려갔죠. 아무튼 이것도 올라간 듯 하면서 글로벌 증시가 좀 안 좋기 때문에 결국은 저점 깨고 내렸기 때문에 어 아무튼 육십일선이 이렇게 고개 꺾이면은 절대 육십일선 위로 올라타지 않으면은 절대 매매하기 어렵다 그랬죠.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성전자도 전부 다 지금 깨고 내려갔습니다. 전부 지금 저점 깨고 지금 내려갔기 때문에 지하가 어딘지 모릅니다. 이렇게 봉우리 만들고 이 봉우리를 돌파하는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봉우리 만들고 돌파하지를 못했습니다. 돌파하지 못하고 육십일선에 부딪히고 급락을 한 상태입니다. 어, 지금 뭐 대형주들 다 이런 모습이에요. 어, 아무튼 뭐 이런 상황이고 오늘 오전에 종목 좀 많이 했습니다. 오전에 어, 그나마 장 흐름이나 개별 장세 종목들이 어, 좀 많이 어, 상승을 해서 오전장에 어, 또 종목들 많이 했고 또 많이 어, 또 갖고 있는 종목들 다 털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에이비프로바이오, 에이비프로바이오 어, 오전에 어, 꼬리, 밑꼬리 길게 달리면서 말을 올려서 주가가 상승을 했지만 장 후반으로 갈수록 이렇게 큰 하락폭으로 이어지면서 어, 하락을 했습니다. 물론 뭐 수익을 크게 내고 이런 보라색선 돌파하는 모습 보이고 계속 올라가는 모습 보이는데 저 전고점을 돌파를 못했기 때문에 꼬리 달리기 시작하면은 뭐라고 했습니까? 아, 우리 배우신 대로 꼬리 기법에 의해서 자르라 그랬죠. 어, 그래서 수익 바로바로 챙기고, 그리고 항상 상한가 가면은 양봉을 유지하면은 뭐 버티기도 가능하지만은 항상 two candle만 먹고 나오라 했습니다. 꼬리 달리면은 바로 팔고 욕심 부리지 마시고, 그거 일단 익절하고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산업도 어, 거의 지금 오늘 다 이런 모습이에요. 꼬리 길게 날리고 구천오백구십 원 여기를 안착을 해줘야 되는데 안착을 못했습니다. 안착을 못하고 결국은 꼬리 달리면서 내려오고, 요것도 어, 그래도 요거는 우리산업홀딩스는 어, 축을 이루는 어, 종가를 이탈은 하지는 않았습니다. 내일 어, 양봉이 나, 음봉이 나오면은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되고 주가가 좀 밀릴 수가 있습니다. 양봉이 나오면서 저 꼬리 먹으러 올라가려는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어, 에이비 프로하고는 조금 모습이 틀리죠. 요거는 몸통에 좀 붙어 있는 거라 요것도 추세에서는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요것도 한 번 더 기회가 있을 것 같고, 내일 또 장 흐름이 좋으면은 다시 또 이런 축을 이루는 종가 위로 올라갈 수 있고, 여기 진하게 지은 녹색선은 좀 매물대입니다. 매물대가 좀 많은 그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 안착을 해주는지 살펴보시고, 우리산업홀딩스도 이 축을 이루는 종가를 깨지는지, 어, 그리고 여기 손절 칠천이백오십 원 요 자리를 이탈하는지, 이탈하면 나왔다가 다시 기다리면은 이렇게 올라갑니다. 어, 물론 하루 이틀까지는 봐주고 삼 일째나 어, 꼭 올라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길게 늘어지면서 시간이 많이 소비될 수가 있으니까, 어, 그때는 매매 자제하시고 다른 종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씨아이에스도 음, 오전에 상승하는 흐름을 보이다가 결국은 이만 삼백오십 원을 어, 올라서지 못하고 어, 빠졌습니다. 오일선도 이탈하고 어, 뭐 약수익 났는데 어, 뭐 들고 있는 사람은 이런데 이탈하면 바로 끊어야 됩니다. 요거 좀 더 밀리고 첫 양봉 나오는 자리라든가 기다렸다. 아직 추세는 살아있는데 지금 우리 시장이 워낙 장이 안 좋았기 때문에 지금 종목들이 다 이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어, 넥스트비티는 뭐 또 수익 챙기고 나왔습니다. 다 이런 모습이죠. 딴 때 같으면 이런 몸통 안에 <clears throat> 꼬리 같은 거라든가 어, 몸통이 좀 들어오면은 뭐 종배라도 어, 해도 되지만은 장이 좀 안 좋기 때문에 종배 이런 거 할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날 어, 개별 종목 좀 수급이 몰리는 종목, 지수를 이기는 종목에 어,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시아나항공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컨택트 관련주들도 어, 많이 좀 빠졌습니다. 이것도 추세 밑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오늘 뭐 이런 음, 상승을 기대했는데 어, 이런 상승을 기대했는데 결국은 추세 때 밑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어, 조금 더 빠지고 뭐 이런 자리나 이런 자리에서 어, 반등 주는 모습 나오면은 첫 양봉 나오는 자리에서 기다렸다가 반등을 한 노려보면 단타가 충분히 수익 나올 수 있습니다. 음, 아무튼 뭐 눌러주면 눌러주는 대로 기회를 삼고 어, 대신에 들고 있으시면 안 됩니다. 일단 수익이 어, 나면은 수익 나는 대로 익절을 하고, 손실 나면은 이런 자리 기준을 이탈하면은 이런 추세대를 이탈하면은 바로 끊고 어, 다음 기회를 엿보는 겁니다. 아, 그렇지 않으면은 손실이 계속 커질 수가 있으니까, 그래야 현금을 확보하고 기회가 왔을 때 어, 손실을 두려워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 어, 손실은 어, 손실이 아니고 손절은 절대 두려워하시면 안 됩니다. 손절은 어, 단점보다 장점이 훨씬 많습니다. 어, 그러니까 손절을 어, 기준을 이탈하면 과감해 하고 다시 사는 방법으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뭐 요렇게 수익 실현하고, 그 다음에 뭐 지금 오전에는 어, 상신전자 뭐 수익 내고 났는데 상한까지 갔는데 결국은 다 꼬리 대고 내려왔고, 여기 오천이십 원 또 우리 카톡에서도 계속 말씀드린 수익이 다가 요런 자리 이탈하면은 바로 다 털고 나오라 그랬죠. 전 뭐 수익 나신 분은 수익 나는 대로 매매하시고 아직은 살아 있습니다. 어, 내일 요 종목은 어, 이렇게 한 번 더 올라갔다가 어, 뭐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보여집니다. 안 그러면은 뭐 몸통 안에 하루 정도 쉬었다가 뭐 다음날 토끼기 만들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아무튼 오천이십 원 돌파하면은 그냥 바로 쫓아 들어가면은 수익 납니다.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지에스글로벌도 오전에 일찍 어, 단타를 했는데 어, 장 후반에 전부 이렇게 어, 낙폭이 커지면서 지금 다 이런 모습이에요. 어, 요거는 아직 추세대를 지금 걸쳐 있는데 요것도 좀 음, 내일 어떤 모습으로 보일지 지켜보시고, 이제 추세대 위로 올라서는 모습 보이면은 요거는 좀 조금 매매하셔서 여기까지 한번 목표를 두든가, 특히 여기 여기가 얼마지 정확하게 이천구백팔십오 원, 이천구백팔십오 원 여기를 돌파 안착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어떤 기준이나 그런 자리를 이탈을 하면은 익절하고, 어, 만약에 뭐 이런 데서 쫓아 들어갔는데 이탈하면은 손절을 과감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 어, 손실을 어, 크게 안 입고 요 밑에서 다시 잡으면은 뭐 요런 자리까지 다시 목표를 두고 수익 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미셀도 어, 오늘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였는데 어, 상한가를 못 가고 결국은 장 후반에 어, 세 시 넘어서 전부 다 종목들이 폭포수처럼 좀 떨어졌기 때문에 어, 좀 투매가 많이 나온 상태입니다. 이것도 어, 뭐 코로나 관련 지금 음, 알약 치료제 관련주라서 오늘 올랐는데, 아무튼 뭐 꼬리 달리고 내려오면은 이런 것도 기회입니다. 뭐 조금 더 뭐 눌러주면은 일단 하락을 멈춘 상태고, 하락, 지속적인 하락을 하다가, 어, 이렇게 올렸다가 이렇게 봉우리를 만들고 쌍 바닥 만들면 기회입니다. 오히려. 그러니까 꼬리 달리고 이제 눌러주면은 어, 저 육십일 선 있는 데가 항상 걸림돌이기 때문에 이 육십일 선을 오일선이 돌파하는 모습, 그런 모습이 나와야 주가가 어, 상승 초입 구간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자리에서 초보자님들이나 직장인분들은 꼭 하셔야 됩니다. 이런 자리에서 어, 단타만 하시고 단타를 자신이 없으면은 이렇게 봉우리 만드는 육십일 선을 올라타는 어, 모습이라든가 오일이 육십일 선을 골든 크로스 나는 그런 자리를 기다렸다가 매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것도 뭐 수익 실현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음, 오늘 지니언스나 파라다이스를 오늘 좀 관심주로 봤는데, 어, 지금 삼각수렴 패턴으로 가고 있는데 오늘 음봉으로 떨어져서 어, 진입은 안 했습니다. 이런 거는 진입할 필요 없어요. 어, 강하게 수급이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 되어야 되는데 수급도 그렇게 하고 좀, 어, 삼각 수렴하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이 팔천백칠십 원 위로 올라서는 모습 보이면 지니언스도 뭐 매매 가능한 보안업체입니다. 어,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어, 자비스, 자비스도 오늘 상당히 강한 흐름입니다. 물론 장 후반에 어, 지수가 하락을 하면서 어, 좀 낙폭이 커졌지만은 요거는 어, 이천팔백 원 돌파하면은 매수하라고 누차 얘기했습니다. 계속 어제도 어, 또 말씀드리고 어, 다들 수익이 났기 때문에 어, 다행입니다. 아무튼 여기 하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내려도 요거는 이천팔백 원만 이탈하면 좀 버티기 가능합니다. 오늘 좀 강하게 수급 좀 들어온 모습이고, 아무튼 뭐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 어, 또 못 받으신 분은 뭐, 뭐 하신 분은 음, 조금 버티기 가능하고 이천팔백 원 뭐 이거 근처까지만 내려오지 않으면은, 어, 요것도 버티기 가능하고, 어, 내일 만약에 여기 이천구백칠십오 원으로 올라서지 못하고 음봉으로 이런 모습, 어, 거래량 없이 몸통에 붙는다든가 뭐 그러면은 다음날 이런 거 한번 기대해 보겠지만은, 만약에 뭐 음봉으로 만약에 올라가는 척 하다가 살짝 올리고 이렇게 꼬리 길게 달리면서 음봉으로 이렇게 깊어지면은 일단 매매 자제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에이에프더블유도 어, 어제 라방에서 할 때 말씀드리고, 이것도 지금 이백이십 선 근처에 지금 돌파를 못하고 육십일 선을 계속 지금 터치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추세 때 우위에 있기 때문에, 어, 여기서는 매매를 안 한다 치더라도 오일이 육십일 선을 돌파하는 어, 이런 모습, 어, 보이면은 또 매매 한번 진행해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백이선을 강하게 돌파하는 뭐 이런 거래량이 나와주고, 어, 꼬리 달리더라도 이백이선 근처와 잘 유지해야 되면은 조금 손실이 나더라도 이백이선 근처에 매매하시면은 본전은 반드시 줍니다. 수익을, 수익까지 줄 수도 있고, 어, 그러니까 좀 감안해서, 어, 잘 살펴보세요. 그리고 디스플레이텍도 어제 단타하고 오늘도 단타하고 만 이백오십 원, 어, 여기 전고점을 돌파하고 안착을 못했는데 이것도 장 후반에 이것도 상당히 오늘 강한 모습으로 지키고 있다가 장 후반에 좀 밀린 상태입니다. 어, 요것도 내일 한번 잘 살펴보시고 요것도 내일 또 요렇게 올라가고 또 꼬리 달리면 또 수익 챙기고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지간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요 종목. 음, 안 그러면은 음봉으로 떨어지면서 이런 전고점을 이탈하면 매매할 필요 없습니다. 다음에 케이피에프 오늘 종목들 많이 했기 때문에 이것도 꼬리 길게 달리고 오천이백 원을 어, 유지를 못했죠. 여기 돌파하는 이런 자리에서 또 매매 가능하다 그랬고, 어, 여기를 돌파했으나 안착을 못하고 꼬리 달기 때문에 바로 끊어야 됩니다. 이런 거 끊지 않으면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큰 손실로 이어지니까 손절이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어, 다 했나? 다 했나 보네요. 아, H 인원에는 뭐 요거에 수익 실현하고, 어, 제가 말씀드렸지만 칠만 팔천구백 원 전고점 있는 분을 어, 농골 때 만들고 요런 자리 안착을 못하면은 요 근처는 무조건 매매하는 자리라 그랬죠. 전고점 자리는 전고점에서 어, 제가 오늘 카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이런 전고점을 돌파하고 살짝 올렸다 이렇게 꼬리 달고 내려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조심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장 후반에 어, 순간적으로 이렇게 빼면 대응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 수익을 꼭 챙겨 놓고 어, 일부만 들고 있다가 저렇게 강하게 내려가는 모습 보이고 요런 자리, 어, 전고점 자리, 요런 전고점 자리, 어, 칠만 이천팔백 원 요런 자리 다 표시해놓고 요런 자리, 어, 이탈하면은 그냥 끊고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이미 수익이 다 챙겨놨기 때문에 요런 자리에서 수익이 조금, 음, 못 나더라도 다 털고 나와야 됩니다. 이런 데서 욕심 부리면은 이렇게 큰 손실로 이어지고 여기서도 못 팔았으면은 시가 이탈하면은 무조건 팔라 그랬죠. 신규주는 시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가 이탈했기 때문에, 어, 나오고 오늘 거래량이 나와서, 어, 이게, 어, 뭐 나쁜 건 아닙니다. 이미 골을 파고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 횡보를 하다가 골을 팠죠. 골을 파고 올랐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이 오일선 타고 갔다가 오일선 밑으로 다시 내려오면서 쌍바닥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야 주가가 계속적으로, 어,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 요거는 요 갭을 메꾸고 내려 오일선을 밑으로 내려왔다가 올라가는지 아니면 갭을 안 메꾸고 강하게 올라가는지, 어, 그런 모습을 보고 특히 시가 위에 일단 올라서야 됩니다.
아무튼 요것도 지금 이제 한번 이렇게 쏴줬기 때문에 관심을 좀 갖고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신규주는 어, 상장 첫날부터 빠지기 시작하면 오십 퍼센트 이상 어, 빠지는 그런 자리에 오면은 어, 이렇게 거래량이 나타날 때부터 관심을 가지면 될 것 같고, 신규 어, 하는 날에는 일주일 내에는 이렇게 상승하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자리에서 꼭 수익을 내고 어, 그리고 이렇게 시가를 이탈하면 쳐다볼 필요가 없습니다. 다시 올라와도 쳐다볼 필요가 없어요. 뭐 간혹 한두 종목은 뭐 이렇게 바로 어, 시가 깼다가 바로 오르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다 이렇게 빠집니다. 삼, 사십 퍼센트 이상씩 대부분 뭐 오십 퍼센트 정도 빠졌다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신규주는 그렇게 빠졌다가 올라올 때 이렇게 거래량이 나오는 모습 보고 어, 그때 관심 가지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오늘 뭐 티에이치 요것도 뭐 오늘 강한 흐름 보였고, 요거는 어, 여기 삼천구백삼십 원 여기 돌파하면 매매를 하랬죠. 그리고 요런 자리에서 매매를 안 했으면 직전 캔들의 고점 있죠. 이렇게 캔들의 고점을 돌파하는 요런 자리에서도 매매해도 어, 요런 자리에서 하면은 여기서 부딪히고 내려갈 수도 있고 잘못 대응하면 손실로 이어졌기 때문에 요런 자리 돌파할 때 안전하게 어, 매매 들어가도 수익이 납니다. 어, 꼭 여기서만 매매하시려고 그러지 말고 주가를 너무 낮은 자리에서 매매하는 것도 나쁜 습관이에요. 주가가 상승 흐름에 있을 때 매매를 하셔야 수익이 더 잘 납니다. 어, 하락하는 종목에 배팅을 해봤자 수익 잘 안 납니다. 여러분들이 잘못 어, 가격이 싸다고 사는 것부터가 매매 습관을 잘못 들인 겁니다. 주가는 상승 흐름에서 사야 됩니다. 상승 흐름에 있는 종목을, 음, 하락하는 종목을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가가 낮은 자리에서만 살라 그러는데 절대 그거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아무튼 뭐 전고점 돌파하고 저는 요 자리에서 들어갔습니다. 우리 어, 찐팬분들은 뭐 이런 자리에서 뭐 진입해 갖고 삼천구백삼십 원 요 자리에서 돌파할 때 진입하고 어, 이런 데 샀어도 이런 자리에서 팔게 돼 있어요. 음, 불안하거든요. 요선 다 부닥치고 이런 자리에서 엄청 흔들어, 흔들어 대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계속 들고 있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 확실하게 돌파는 이런 캔들의 고가를 돌파하고 오늘 거래량 터트리면서 넘어갔기 때문에 올라섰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 들어가도 어, 수익을 보세요. 십오 퍼센트 정도 나잖아요. 저 넘었을 때 산 겁니다. 십오 퍼센트 수익 나고 요것도 반 턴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신고가, 어, 전에 있는 신고가를 돌파해주고 좀 올라섰기 때문에 이런 자리만 이탈 안 하면은 그냥 편하게 들고 가도 되는 겁니다. 이런 자리에 흔들어든 말든 요 위에서. 근데 이런 자리에서 샀으면은 여기 올라가면서 막 흔들어 대면은 이런 자리를 돌파 못하는 게 불안한 거죠. 근데 이런 전고점을 돌파하고 이전 신고가도 돌파하고, 어, 이런 자리에서 이탈을 하면은 이런 자리 이탈하면 손절은 짧고 수익은 이렇게 큰 겁니다.
뭐 물론 대응을 좀 하는 뭐 경험치는 필요합니다. 어, 아무튼 뭐 상한가를 가서 또 수익이 크게 났고요. 어, 그리고 자비스도 오늘 수익 많이 났습니다. 이것도 조금 남겨놓은 상태예요. 남겨놓은 상태니까 뭐 내려가나 말거나 그냥 놔둔 거예요. 이거 한 이십삼 퍼센트까지 수익 났었는데, 어, 이런 자리에 돌파 못했죠. 이렇게 고점에 와서 돌파를 못하고 안착을 못하고 찍으면은 바로 꼬리 좀 달린다 싶으면은 팔아야 됩니다. 팔았는데 이렇게 돌파해 버렸어요. 그럼 여기 다시 쫓아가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팔았다고 해서 다시 매매 안 하는 사람이 대부분인데 다시 매매 어, 하는 습관을 기들, 길들이시면 됩니다. 경험치 쌓으면서. 어, 그리고 이렇게 꼬리 달리고 여기를 돌파 못하는 모습 보이고 다시 이전 전고점까지 이탈하면은 뭐 털고 나와야 되고, 여기서 이미 큰 수익을 냈기 때문에 뭐 내려가도 아직 어, 지금 흐름이 지금 강한 흐름을 보이고 고점 고점을 높여놨죠. 고, 꼬리라도 고점을 높인 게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뭐 이런 자리 다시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조금 눌러줬다가 거래량 좀 줄이면서 이렇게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아, 그거는 뭐 그때그때 상황을 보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음, 요거는 이미 큰 수익을 냈기 때문에 이거 뭐 마이너스 돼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한 이십삼 퍼센트까지 올랐었는데 뭐 한 십 퍼센트 이상 어, 넘게 빠져버렸죠. 장 후반에, 장 후반에 엄청 빠졌습니다. 다 어떤 종목이든 많이 빠지고, 오늘은 뭐 엔터주나 뭐 영상 컨텐츠 관련주들이 좀 강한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뭐 그런 종목 빼고는 어, 다, 어, 장 후반에 급락이 나왔습니다. 어, 거기서 잘못 대응하면은 큰 손실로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꼭, 어, 수익이 나면은 익절하고, 어, 자기가 정한 기준을 이탈하면 손절하고 그 기준을 다시 돌파하면 다시 들어가면 됩니다. 어, 이탈하고 다시 올라올 때는 오히려 센 측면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수익 나이가 더, 어, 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거래량이 좀 받쳐줘야 되겠죠. 분봉상에서도. 그러니까 욕심 부리지 마시고, 어, 항상 자기 기준을 꼭 정하시고 매매를 꼭 하시고, 이런 장에서는 너무 무리한, 음, 매매하지 마시고, 어, 주로 오전장에만 하시고 오후장에는 그냥 자기 개발하는 내 시간을, 어, 쓰는 게 나, 낫다고 봅니다. 아무튼 현금 많이 확보하신 분은 그만큼 그분은 뭐 유리한 상황에 있고, 어, 승자입니다. 이런 하락장에서는. 그리고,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번 주에 우리 시장 수요일 날이나 목요일 날 큰 변곡점인데 그 변곡을 벗어나지 못하고, 어, 저점을 깨고 내려갔기 때문에 우리 시장이 지금 아주 상당히 안 좋은 모습으로 지금 뭐 흘러갈 수 있다고, 어, 봤는데 지금 그런 모습으로 흘러가고 시월 둘째 주나 셋째 주 시작하는 그 장에 우리 시장이 상승 흐름을 보이지 못하면, 어, 연말까지 상당히 안 좋은 모습으로 지금 갈 수 있기 때문에 어, 고기가 상당히 변곡이 되는데, 어, 제가 봤을 땐 그 변곡점을 좀 벗어나고 또 미국의 어, 또 디폴트 이런 것도 좀 해결이 되고, 어, 또 어, 원자재 가격도 조금 뭐 공급난이나 이런 게 조금 완화가 되지 않을까. 아, 그래서 어, 거기서 좀 변곡이 상승 흐름으로 좀 바뀔 거라고 예상을 하지만은, 어, 그 어디까지나 예상이기 때문에 일단 그때까지 어, 조금 참고 잘 한번 버텨보세요. 만약 그때도 하락 흐름이 나오면은 진짜 현금 챙기면서 어, 아주 보수적으로 매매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조금 우리 장이 좀 안 좋은 모습으로 가서 어, 좀 말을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들 어, 공부는 꾸준히 하셔야 되고, 여러분이 공부를 안 하시면은 그 상승장에서는 운으로 어, 수익을 낼 수 있었지만은 이런 하락장에서는 절대 운으로 수익을 못 내요. 어, 공부를 꾸준히 하고 실력을 쌓, 쌓아야지 이런 하락장에서도 어, 공부를 안 한 사람은 어, 지금 보면은 공부 안 하고 그냥 아무 그냥 대충 매매하는 사람들은 지금 뭐 계좌 뭐 안 봐도 어, 이십, 삼십 퍼센트 이상들 다 손실로 지금 나 있습니다. 그래도 공부한 분들은 어, 자기 계좌가 손실이 났더라도 그 정도로 어, 손실을 안 났을 거예요. 어, 그러니까 꼭 공부 꾸준히 하시고 어, 뭐, 모르신 거 있으면은 질문도 해주시고, 어, 아무튼 오늘 어, 좀 굉장히 뭐 안 좋은 장에서도 매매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어, 잊어버리시고 어, 또 충전 잘 하셔서 내일 화이팅 하시고, 어, 대응 잘 하셔서 특히 오전장에 매매하셔서 수익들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리고 내일 찐팬분들 라방이 있습니다. 어, 또 시간들 내셔서 또 오전에 수익들 또 챙기도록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무튼 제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